프로타골프 오엑스 퀴즈. 이 영상은 닥터 세르세와 함께합니다.
아저씨, 또 광고예요.
음? 아, 광고 계속 들어오는데 어떡하냐.
아, 자본주의의 노예가 됐어요, 아저씨.
이게 뭔지 알아?
뭔데요?
이거 뭐, 모르겠어. 이거 뭐야.
그러니까 닥터 세르세는
골프 실력 김국진 O, 윤석민 X.
갑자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들어가지고
리치님? X, 윤석민.
오, 저는 오해요.
오케이, 김국진. 리치님, 왜 김국진 아니고 윤석민이죠?
어 그래도 요번에 이제 프로로 따셨잖아요. 예, 그리고 또 제가 쳐봤는데, 아, 한 쳐봤거든요.
그쵸. 어, 같이 쳐봤어요?
아, 진짜 잘 치세요.
음.
음, 음.
어.
그렇다고 국진이 형이 못 치는 건 아니고, 네.
아, 보기는 왜?
저는 국진빵 좋아하거든요.
아, 오케이, 알았어.
<laughs> 국진빵.
<laughs> 오케이.
<laughs> 저런다고?
<laughs> 두 번째.
진짜. 와, 진짜.
김국진 O, 유상무 X.
오!
저는 X요.
보기?
뭐라고 하나 들어보자.
아, 오케이.
어.
보기 왜 X야?
전 유상무 그거 좋아해요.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
어, 그치. 열심히 하지.
이 년 동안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어, 그 노력에 약간 점수를 주고 싶어요.
어. 아, 그냥 잘 치냐고.
잘 치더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국진이 형, 국진이 형은 못 치는 거예요?
리치님.
아니요, 국진이 형 잘 치죠. 그래서 저 국진이 형 좋다고 했는데.
<laughs>
<laughs> 저 좋다고 했는데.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왜 그러시죠?
아, 참. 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세 번째.
아, 그래서 캐디 몇 명 만났는데.
<laughs> 됐어.
<laughs>
세 번째. 연예인 걱정은 개나 줘라. O. 아니다. 연예인 걱정 해줘라. X.
오.
어, 뭐야? 개나 줘라야?
아, 아니야.
어.
에, 아, X.
아, X.
음, 음.
걱정해줘라.
걱정해줘라.
보기.
저는 무조건 오죠.
아, 개나 줘라.
네.
왜, 왜, 왜 오죠?
어, 리치 왜?
왜?
아니, 왜 걱정해줘야?
아, 걱정해줘야죠.
왜?
연예인들 얼마나 힘든데.
연예인들 뭐 맨날 뭐 빚이 구억이다 십억이다 하고 하는데, 어, 어, 그렇게 <laughs> 진짜
맞아, 그 이상민 아저씨. 그거 막 다 금방 갚잖아요.
나도, 나도 지금 빚이 얼마지?
이렇게 말했네.
어, 잠깐만. 빚이 꽤 되는데.
어.
열심히 지금 갚아나가고 있는데.
아, 진짜.
어.
아, 일반인들은 그 빚 단위가 다르다고요.
아, 됐어, 됐어. 이제 연예인 나왔다고 연예인 얘기하지 말고 골프 얘기하자고.
아, 골프 얘기합시다.
이제 투피스 O, 쓰리피스 X, 리치.
X!
X 쓰리피스, 보기.
쓰리 피스.
저는 투피스 오.
오케이, O. 리치 왜 쓰리피스야?
네.
저는 공이, 어, 쓰리 피스가 그냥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아, 물론 포 피스도 좋은데, 포 피스,
어. 아니, 투피스는 투피스랑 비교했지, 지금.
그 투 피스는 근데 스핀이 좀 아, 많이 없으니까.
덜 먹는다?
어, 어, 덜 먹으니까.
보기는?
아, 저는 무조건 멀리 나가고 와야 돼요.
아, 그치. 투피스 멀리 나가지.
그러니까는 그냥 리치님 걸 훌쩍 넘어갈 거예요.
그럼,
그치, 그치.
그럼 마그마 써요, 마그마.
그. <laughs>
마그마.
마그마 내가 집으로 보내줄 테니까.
아, 그치. 조그만 공.
아, 갑자기 볼빅이 <laughs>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이제 네 번째. 그러면 쓰리 피스 O, 포 피스 이상, 파이브 피스까지 해서 X.
오. 음.
오, 쓰리 피스 O. 보기.
저는 X죠.
뭐야, 넌 또 X야?
네.
<laughs> 그럼 왜 O야?
저 사람 무조건 반대네.
음.
어, 정치 잘하겠어요.
아, 맞아.
<laughs> 어.
리치 왜 쓰리 피스야 이번엔?
아, 공은 제, 제가 이제 포 피스, 파이브 피스도 써봤지만, 어, 그 이상, 그러니까 뭐 파이브 피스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어, 파이브 피스 왜 필요 없어? 파이브 피스 필요 있지.
아, 필요했어요?
티피 파이브 좋은데.
뭐 아까 스릭슨 좋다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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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스릭슨? 아, 아니야.
왜냐면 아니 그, 그 파이브 피스를 쓴다 그래서 스핀이 막 더 엄청 먹고 그러는 건 아니던데.
음. 많이 나간 거 아니다.
아, 예. 그럼 나는 쓰리 피스가 딱 적당한 것 같아.
어. 음. 보기는?
저는 파이브 피스가 좋아요.
맞아.
네. 티비 파이브, 그 파이브, 오라는 숫자가 좋아서 저 여기 일구칠오도 좋다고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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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치, 그치.
오, 오라는 숫자가 얼마나 좋은데요.
그래. 파이브 피스.
제가
알겠지?
잘한다.
리...
잘한다. 잘한다.
그래, 그래.
<laughs> 아, 좋네요.
파이브 피스 좋지? 그래. 티비 파이브 화이팅!
<laughs>
파이팅!
<laughs> 일단 이렇게 하고, 이거 궁금해하는 사람들 많아.
뭐요?
하기 전에 리치가 좋아요, 구독 한번 해줘.
아, 좋아요. 구독.
오케이. 이제 봐봐. 골린이야, 백돌이야. 그럼 처음 라운드 나가. 새공 O, 로스트 볼 X.
오.
어, 새공? 보기.
저는 X죠.
X, lost ball 사야 된다.
그렇죠.
그 리치 얘기부터 들어보자고.
아, 그래도 이 쇠볼을 써서 또 많이 또 이렇게 로스트를 해줘야, 아, 로스트를 해줘야, 어, 어, 로스트 볼도 많이 생길 뿐더러, 그리고 또 그 쇠볼을 삼으로써 또 우리나라의 골프 산업이 또 이렇게 또 올라가고 약간 어떤 사이클이 되지 않을까.
음. 어, 로스를 해줘야 <laughs> 로스트 볼이 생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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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보?
만약에 계속 로스트 볼만 쓰면은 로스트 볼 나중에 없으면은,
그래. 아니, 백돌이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백돌이들이 더 많잖아요, 싱글 플레이어들보다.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어떤 그, 그 사, 어, 사이클을 돌리자는 의미에서, 예.
사이클 돌리자. <laughs> 보기는
아, 저 아저씨 자꾸 볼빅 공 팔려고 <laughs> 나왔어요.
볼빅 새공, 새공 팔라고 이게 돈 받았나?
자꾸 새 공 팔려고. 그러니까요. 볼빅한테 얼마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나 진짜 돈 안 받았어요.
그래.
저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조건 로스트 볼 써야죠.
어.
로스트 볼.
그치.
어디 건방지게 새 볼 써요.
맞아.
처음부터.
맞아. 어디 건방지게.
차, 차도 중고차를 타다가 하다가 나중에 새 차 좋은 차 타는 거지.
그치. 어? 야. 보기야, 너 왜 이렇게 똑똑해졌어, 갑자기?
저 요즘 약간 이거 바르고 먹어서 그래요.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거 영상에 밑에 볼빅이라고 써주잖아?
네.
그러면 리치가 이거 보내준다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어,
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
어, 저부터 쓸게요.
알았어. 어, 너 갑자기 또? 일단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것도 궁금해할 거야. 화이트볼 O, 컬러볼 X.
X.
어, 뭐야, 컬러볼이야? 보기.
저는 무조건 어제 화이트볼.
그치. 어, 리치 왜 컬러볼이야?
아, 이제 골프도, 어, 또 보기 좋은 게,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음. 어.
골프도 이제 보, 어, 패션, 패션에 또 많이 신경 쓰잖아요.
음.
그래서 골프공도 이제 패션이지 않을까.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성능은 똑같습니다. 뭐 컬러가 들어갔다고 해서 성능이 떨어지거나 이건 아니고, 어, 더 만약에 좀 이쁘게 또, 어, 좀 패셔너블 스타일리시하게 치고 싶다면은 나는 컬러공을, 어, 이왕 치는 거 예쁘게 치는 걸로 해서 컬러공.
어? 음. 컬러공을. 그치. 보기는 왜 화이트볼이야?
자꾸 유도신문 나왔는데 칼라볼 이렇게 해가지고 볼빅으로 엮으려고. <laughs> 자꾸 칼라볼 안 해서 안 날게요 절대.
볼빅이라고 댓글을 적어주세요.
<laughs> 전, 전 그래서 화이트볼이 좋아요.
<laughs> 그럼 이거 드립니다. 그래요.
잔디에서 흰색이 가장 잘 보여요.
어. 아, 그럴 수 있지.
초록색에 잘 어울리는 게 화이트 컬러란 말이에요.
어. 어떻게 생각해?
어? 근데 잔디에서 제일 잘 보이는 건 형광색이긴 해요.
어, 그러네.
형광색, 주황, 주, 주황색.
아니에요.
그치.
어.
주황, 형광.
근데 제일 안 보이는 게 검은 공도 있고 파란 공, 파란 공으로 쳐보셨어요?
아니, 파랑 안
이런 얘기가 있어요.
파란 거.
이제 그 캐디 분들이 좀 까칠하게 굴거나 캐디를 이제 무언으로 괴롭히고 싶으면 파란 공으로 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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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쁜 마음인데 저거.
아, 그, 그러네.
저 리치 아저씨 왜, 왜 그래요? 나쁘네.
골프에 미친 자 많구만.
아, 너무 나빠요.
이제 마지막 질문이야.
네.
요즘에 핫한 얘기야.
아, 요즘 핫한 얘기.
음, 뭐지?
음.
예를 들어서 어, 공태현 프로 알아? 공태현 프로?
어, 알아요.
공태현 프로와 아마추어 챔피언이 내기를 친다.
네. 네. 네.
이억짜리 내기를 친다.
어?
진짜로?
오.
그래, 그렇다면 누구에게 걸겠는가? 공태현 O, 아마추어 챔피언 X.
아, 잠깐. 아마추어 분이 도전장을 내민 거야?
아마추어가 어?
어.
공태현 프로님 거리가 다가 아닙니다.
어.
어? 저랑 이억짜리 빵 한번 하시죠? 근데 챔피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아.
그 누가 댓글 달았어요. 이슈 됐다고 이거.
어, 어, 근데 아마추어야.
어.
근데 뭐 이억짜리 빵 한다.
어. 어.
근데 이제 뭐 다시 잠수 탔다고 하는데 일단 공태현 O, 아마추어 X 뭐 할 거야?
어. X.
아마추어 챔피언 X.
X.
저는 무조건 국대 공태현 프로님이죠.
어. 아, 그치. 한번 리치 얘기 들어볼까?
네.
어, 그 아마추어 챔피언이 요즘에 그, 그렇거든요. 숨은 고수분들이 많아요.
그 달인분들이지.
어, 달인분들 많고, 전국에 클럽 챔피언들 보면은 웬만한 프로님들보다도 잘 치시고, 그렇다고 공태현 프로님이 못 치시는 건 아닌데, 공태현 프로님한테 도전장을 내밀 정도면 어, 자신감이 있지 않을까.
어. 그치. 맞지. 자신감이 있고 또 자기 구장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리고 내가 그 아마추어 챔피언을 든 이유는 성사됐으면 좋겠다.
어.
와, 재밌을 것 같아.
아, 맞아.
<laughs>
보기는?
나쁜 마음, 저 나쁜 마음, 리치 아저씨.
아, 맞아, 맞아. 보기는?
저는 공태현 프로님이죠.
우리 공태현 프로님 팬이잖아.
그렇죠. 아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공태현 프로님 몰라서 그래요.
어. 그래. 음.
프로 중에 프로 국가대표였다고요.
근데 왜 안 나와? 나온다 그래놓고.
그거는 뭐 있대요. 규정이 규정이 있대요.
아니, 자꾸, 자꾸 나를 나쁜 사람
규정이 제가 알기로는.
아, 어.
몰아가는데, 아니 근데 아까 보기 씨 예전에 마샬 하셨다고.
음.
저 몰라요. 저 모르겠어요. 전 마샬 안 했어요.
얘 바보예요.
저 부자예요.
아,
얘 바보야, 바보.
재벌이에요. 저 재벌인데요.
바보구나. 아, 그, 아, 그렇구나.
지금 컨셉이 헷갈리고 있어, 리치가. 끝내, 끝내.
아, 미안해. <laughs>
이렇게. 끝.